술인가? 아우 알았어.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왜 이래 왜 이래.
닭 그거 아니야? 꽃가옷 입었다 꽃가옷. 에구 애기가 좋아요.
아유 아유.
어구 어구.
어.
아 예쁘다.
불을 좀 주워야지. 뭐 없잖아.
아니 아빠 저기서 뭐해?
몰라 뭐 주워줘. 바로 먹어 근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아, 얘 갖고 왔구나. 응, 갖고 왔구나.
어, 심하네. 이렇게 깔아줄게, 이렇게 봐. 여기 일로.
목살 두꺼워가지고.
길게, 길게, 이렇게 봐. 그래, 잠깐 이렇게 봐. 야, 이거 마음껏 놀아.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야.
몰라 그거 넣어놔.
감자.
그건 감자?
아, 이거 큰일 났다. 우리 벌레 잡는 거 없어. 그러면 더 맛있을 것 같아. 그치? 끝에다가 은은하게 구워.
아니야 이거 고, 조개는 바로바로 해야 된다.
술 취해서 조지겠는데? 자기야.
어 아홉.
한 30분 천천히 손이랑 진짜 걸렸어. 그냥 음료수 좀 마실래? 계속 말이야.
어 깰까? 계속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지에서.
짠. 당연하지. 김치는 이거 이거 그냥 먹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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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너 오랜만이다. 어, 어.
아, 깜짝이야.
어, 잘 깐깐하네?
아니 또, 또 왔어, 또 왔어. 어떻게 온 거야? 어?
어.
어? 이름 뭐라고?
어, 너 뭐라 그랬지? 이름이?
어, 아빠 이게 이름 뭐라고요? 아고 왔다. 아고 이름.
되게 이쁜 이름이었는데.
이쁜이 아니야, 이쁜이?
아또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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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살짝 같네?
아이고 아고 이뻐. 아이고 반가워.
너 어떻게 알고 왔지 여기를?
소리 나서 또 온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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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유, 귀여워.
아이고 또. 아이고. 어? 어? 너 민트였나? 이름 뭐였지?
아니야, 되게 이쁜 이름이었어.
꼬리 봐. 이게 보여? 찍혀?
응.
나도 찍혀?
어.
안 좋아서 빨리 가. 안 돼. 쥐 짖어. 짖어.
둘이 지져, 둘이 지져.
빨리 가. 짖어. 아니 가라 그래 이제.
가라 그러네.
알아봐.
야, 너 가래.
다음에 봐. 안녕. 안 돼. 안 돼. 이거 어떻게 보여야 되지? 무서워.
다 부어.
확 하고 확 올라올까 봐.
아니야, 그 죽었잖아, 다.
안 올라와. 죽, 죽.
아니.
안, 안 올라와.
안 하네.
다 부어버려.
어. 원래 이게 팔딱팔딱 뛰어가면서 지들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아, 맞아.
너무 잔인해.
그거를
저번에는 안 왔어.
이거 어떻게 너무 많어.
미안해, 아추가네.
헉, 물이 너무 많이 생겼는데? 원래 이런 거야? 소금탕인데?
그냥 돼.
맞아. 그냥 해.
냅둬, 냅둬 돼.
새우깡 냄새나.
덮어, 덮어.
덮으라고?
어, 덮어. 그냥 안 그냥 술이야.
뭐 어떡하냐 이거 소금.
아빠 가니까 온다.
나만 올 수 있어.
어, 많이 왔어.
시작됐다 아빠 아빠 쫓아오는 거 봐.
저기 빨리 좀 전화 보내자. 미안해 여기는 미안해 너 수리 수리구역이라 미안하다.
그래.
맞지? 좀 기다려.
귀찮게 하지 마.
미안, 미안.
태워봐. 너무 맛있겠지.
응? 어디?
앉아 앉아 아예 앉아 있어.
좀 바짝 익으려면은 더 해야 돼.
좀 앉아 있어.
배고픈가, 소리가?
좀 기다려, 잠깐만.
응?
참이슬.
처음처럼 유지 거.
처음처럼 내 거야.
윤주 화내. 술 뺏지 마.
가만있어봐, 엄마 따라.
어?
고생했네. 또 운전하고 온다고?
음. 아닙니다.
응. 어. 저기.
자.
춥구나, 아비가. 왜?
아이고.
추운가 봐.
진짜.
나 이거 먹는 거야?
구해야 돼? 응?
어? 이거 소맥이야?
첫절.
아, 나 색깔 소맥 먹어.
봐봐.
야, 좋다.
저런다니까.
날씨 좋고, 모기도 없고, 나방도 없고.
아, 예. 아, 저번보다 훨씬 난데요?
따봉이다, 따봉.
거짓말.
완전 봐봐. 진짜 나방도 없고, 이제 너무 좋지?
저, 저.
아빠 거짓말하지 마요.
자, 엄마 생일 축하해야 되는 거야?
아, 잠깐만. 아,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동숙 씨 생일 축하해.
생일
감사해요.
아,
축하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축하해. 음, 맛있어.
음. 이거 치즈 올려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응.
나 이상했어. 응. 응.
맛있다.
아닌 것 같은데?
고기 다 익었어. 완전 바짝 익었어, 완전.
일로, 일로. 야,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일어나서 좀 보여주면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자.
한잔해.
바꾸라고 아니야.
짠.
야전 침대. 응?
네.
아, 아빠, 아, 이거 뭐야? 아빠.
아우, 좋대, 좋대.
아, 진짜? 어떡해요?
너무 짜다.
어떡하냐? 조졌어, 1kg? 너 짜요, 아빠?
응, 껍질이 잘 안 벗겨진다.
그러게.
뭐가 있어?
제가 드릴게요, 다들.
아, 이것도 매운데? 그죠?
응?
엄마, 여기 다.
어우, 짜!
이건 괜찮은데?
내가 너 준 건 괜찮지?
응.
어우, 어,
어우, 짜! 야, 상추 좀 먹어.
어우, 짜.
음, 음, 음,
응?
이거 뭐.
짠 여운이 아직도 있어.
음, 김치가 제일, 맛, 제일 맛있다. 음.
입술이 사투야.
<laughs> 이제 어때요?
응, 자, 짠.
이거 어떡하지? 짠.
음.
아우, 짜.
나 훈련 줘. 훈련 좀만 줘.
응?
어?
어머!
어? 어, 뭐야?
빨리, 빨리.
어, 뭐야?
어디 가냐?
응?
응? 어머. 아우, 이거 누구야? 이거, 이게 뭐래? 이게. 어머.
어이, 돈이 막 나오네.
막 나오네.
진짜네?
어우, 뭐야, 이거?
우와.
누가?
이거 웬일이야?
뭐야, 이거?
음. 야, 음, 뭐래?
뭐야, 이게? 어?
네, 생일 축하합니다.
네, 생일 축하드립니다.
어우, 야.
생일 축하합니다.
자.
감사히 축하드려요.
우!
이거, 이거, 이거 끊어. 이거 반은 내 거다.
아니야, 다 엄마 거야.
다 엄마 거요.
나 장모님 겁니다.
어.
응.
더 많이 주지 못해 미안해.
그래.
아유.
우리 합동, 합동 생일
마음만은 알아줘.
너무 많아.
파티야.
많아?
너무 많아.
그럼 반만 떼줘.
그럼 나도 반반 떼줘.
나눠줄게.
역시.
와.
나중에 착각하고 휴지로 착각하고 놓고 가시는 거 아니야?
응. 이거 안 없애고 보관해야 되겠다.
뭐, 한잔해.
그래, 보관해놔.
응. 20년 후에 이때는 이랬지.
응. 하나씩 줘야 돼 하나씩.
자.
뭐가?
돈 없으면 하나씩 뽑아서 써.
응, 자기야, 한잔해.
응. 나 지윤이가 고마워.
아유, 다들 고맙다.
음, 고마워요.
네.
다들 고마워.
야, 진짜 너무 좋다.
우리 장식장에 들어가 있어.
그지? 이게 잘 숲이 너무 좋아. 그지?
응. 그거는 모아놨어.
이거요? 엄청 커 보이는데요?
그거 되게 큰 거거든?
나무가? 네.
어.
아, 내가.
소고기.
음.
어,
졸리면
내가 밥솥,
완전
어떡해.
밥솥 가지고 올까?
밥솥이요? 내가 볼게요.
응. 아, 내가 가져올게.
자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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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가 가져와.
내가
아,
이렇게 이렇게
볼게요.
내가 가져올게, 주인아, 내가 가져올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일로 와, 내가 가져올게.
뭐야?
어우 A형들이 다 저러나 봐.
형부도 A형이야?
네. 나, 애, 네, 저 여행이에요.
A형이야? 여기 지금 A형 집단이야?
우리 엄마 우리 둘이야.
이것도 윤지가 도안 이렇게 다 해갖고 한 거.
뭐 그랬나 보네. 와.
짜잔!
대박.
어머나. 해피 성숙데이.
훨씬 낫다, 이 조그매니.
야, 이거
어? 오. 촬영을 놓쳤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모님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친구가 해.
엄마 소원 빌어, 소원!
소원 빌어. 내 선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대박.
오, 아빠.
아마마마마.
이런 거 잘하더라.
아빠가 단양에서 제일 좋은 거로 사왔어.
기대된다.
아, 찢어, 찢어, 그냥.
여기 같이. 아니 아니. 어, 아마?
어머.
어 뭐야?
어머, 팔찌야?
팔찌야?
뭐야?
네?
껴줘 아빠 아빠가
나 몰라.
아빠가
어.
껴줘야지.
껴줘야지.
아, 내가 어떻게 이거 껴줘.
아, 이거 진짜 아빠 이런 거 진짜 잘해.
아.
이거 뭐야?
아빠 껴줘야지.
그럼
팔찌네.
팔찌네, 팔찌.
세상에.
아니, 지은이가 껴줘봐. 나 이거 몰라.
아빠가 껴줘야죠.
아, 눈 안 보여. 잘 안 보여.
할 줄 모르죠.
아니, 뭐, 이 정도.
아이고, 다 먹었어. 아이고, 착해. 애기가, 아이고, 이뻐라. 잘했어, 잘했어.
응.
하나 얼었어.
응, 좋아.
어, 됐어? 저거 위에 좀 쳐서 그래.
네.
야, 이 먹태 맛있겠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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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주세요.
응.
자, 짠.
자, 짠, 우리 한 잔 해. 난 지금.
짠.
야.
짠. 짜잔.
응?
여기다 올려놨어. 내가 저 벽돌 위에다 올려놨다고.
벽돌 어디?
여기 여기.
부채 놔둘까? 부채.
쟨 자연으로 좀 날려주세요. 어머머.
이거 해. 어디 있냐?
내가 그럼 날라간다고 했잖아.
아니, 이게 나한테 와 왜? 아, 너무 웃겨.
어떻게 그게 다시 일로 와?
아니 왜 사이 머리끈에 왜 잡어?
안 잡아서 꺼내.
참 이렇게 좋네.
어, 야. 아.
일로 와.
왜, 그,
엄마야.
윤지도 한 잔 해? 응?
민지는 사람 사람이.
어휴 세게 달리는데 오늘.
깼어, 먹었어. 이불 하나 없어. 용기는 없어.
응.
엄마 이거 하- 이거 한번 해봐. 이거. 할 순 없지만.
이용해
이용해.
잊혀진 계좌.
헉!
와.
진짜로?
내가
와 대박.
와, 대박.
우와 소름.
아 내가 홀라 있는데.
장모님 잘하시네. 장모님 잘맞추신다.
엄마 되게 잘한다. 우와. 이리 와. 아. 이리 와.
너무 좋지?